진짜 안 좋아요, 저. 좋아 보이죠, 근데? 관리. 다 관리. 다 관리. 아, 뚜렷해요. 알았, 알았어요. 입 다물고 있을게요. 에이, 에이, 연예인들, 연예인들 얼마나 예쁜데요. 아니에요? 근데 뭐 연예인도 연예인 나름이겠죠? 감사해요, 어쨌든. <laughs> 블랙이 어울려요. 네, 근데 너무 블랙하면 나이 들어 보이고 좀 세 보이는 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약간 그냥 이렇게 좀 자연스러운 빛 받았을 때 좀 이 정도? 눈이 안 좋아졌어. Are you okay? 응? 응? 단발 절대 안 됩니다. 영원히 안 할, 영원히 안 할 거야. 럭셔리예요? 어디 가요? <laughs> 어디 가? 지금 방, 방 침대에 쭈그려 앉아서 지금 핸드폰 앞에서 이러고 있는데 어디 가? 감사합니다. 연예인보다 더 예쁘다니. 아우. 음, 진짜. 근데 원래 밤에 많이 들어온다 했는데 오늘은 아니네. 아침이 난 더 많이 들어오는 건가? 저번에, 아, 저번에 어제 처음으로 해봤는데 십만 명 들어와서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. 오픈빨인가? <laughs> 안녕하세요. 옆에 이거 하트 자꾸 뿅뿅뿅 올라오는 거 이거 뭐예요? 네, 십만 명 들어왔어요. 저도 깜짝 놀랐어요. 아, 댓글 안 읽었나요? 죄송해요. 제가 이거 못 볼 때 있어요. 이렇게 얘기하다가 고향이요? 서울인데 지방에서도 있었고 지방에서는 그 중학교 때 저도 먹는 걸 진짜 너무 좋아해요. 진짜 심각해요. 근데 참는 거예요, 정말. 몇 살이냐고요? 하... 어제 한 백 번 얘기한 것 같은데 백 번은 오버하고 어제 진짜 많이 얘기했는데 스물아홉 살입니다. 얘기했는데 스물아홉 살입니다. 내년에 서른이야. 내년에 서른이야. 아, 하트 좋아요 누르는 거구나. 이거 좋아요 많이 누르면 다른 분들도 보나요? 먹는 걸 어떻게 참아요? 저는 거울 자주 봐요. 제 모습을 자주 봐요. 살 빠졌을 때. 그러니까 빼는 과정에서는 사실 힘들죠. 네. 근데 그때는 좀 이제 다른 음식이나 운동, 음식이나 운동이든 뭐 이런 걸 대처를 해야 될 것 같아요.
아, 비례해요? 네. 그리고 왜냐면은, 어, 뺄 때 사실 기름진 거 이런 거 많이 드시잖아요. 어떻게 식단을 드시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나중에 그거 또 <laughs> 방송에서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뭐 살 덜 찌는 거 있잖아요. 토마토나 뭐 양배추나 이런 것들이나 두부로 좀 배를 채우는 게 낫겠죠? 저 가족이랑 살아요. 동생 둘, 엄마랑. Speak English? No, I cannot. <laughs> I don't want. I'm so shy. 그 다른 방에 지금 동생이 있는데 아마 제 목소리 들으면서 저 누나 지금 혼잣말 하나? 뭐 저래? 막 이럴 거예요. 완전 미친 사람으로 보고 있겠지? 동생, 남동생 둘이거든요. 근데 되게 어려요. 이거 라이브 방송 그 저 뭐야 여, 여기 위에 이거 막 누르면은 있던데? 눌러가지고 하면 되던데? 어, 외국인들이 자꾸, 어, 외국인들이 자꾸 이렇게 이상한 말들을 하시네. 빼야 되는 건가? 저분들을 이렇게 뺄 수 있다 그랬나? 그쵸? 왜 그러시지? 동생분 몇 살이세요? 동생은 한 명은 스물여덟은 저죠. <laughs> 스물아홉? 장난이고. 동생 한 명은 스물하나, 그리고 한 명은 스물다섯. 아, 스물넷. 동생 이런 거 안 해요. 한 명만 해요. 막내 동생. 어허, 이거 이모티콘 왜 이러시나. 화내도 이뻐요? 아, 그럼 계속 화내야 되나? <laughs> 아, 근데 또 이 사람들 막 너무 이렇게 막으면 기분 나쁘시잖아요, 솔직히. 저 좋아해 주시는 분들도 있나요? <laughs> 어? 광고. 광고는 안 돼. 그냥 둬요? 그쵸? 괜히 그러면은 한국에 대한 인식도 좀 안 좋을 것 같아. 한국 사람 싸가지 없게 볼 것 같아. 그냥 다 같이 이렇게 걸, 걸러서 보면 되죠. 남동생들이라서 털털한가 보나. 어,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왜냐면 남동생들이라서 또 제가 이렇게 좀 강해져야 되는 막 그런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. 아, 영상이 더 예뻐요? 아, 영상이 더 예뻐요? 감사합니다. 음.
네, 이상한 외국인들 많네요. 왜 자꾸 야한 장난치는 거예요? 장난치는 거예요? 원래 외국인들 차단하고 그런 차단하고 라방하는 거 모르시네. 아, 그래요? 다 차, 차단하고 하는 거예요? 근데 그러면은 그 어떻게 눌러요? 그 차단을? 비법은 저 채널 그 뷰티 채널 만들면 할게요. 자꾸 똑같은 얘기해서 짜증나시는 분들 있죠? 네, 약간 광고예요. 저 채널 할 거라고. <laughs> 에이? 사진이 저를 못 닮는다니요? 사진이 훨씬 낫지. 거짓말, 너무 거짓말, 사회생활 잘하시는 분인 것 같은데? 키를 여기서 어떻게 보여줍니까? 저는 키가 백칠십일입니다. 여기 다 들어올 수 없습니다. 너 가격 정책을 말해줄 수, 내가 가격이 있어? 이 사람이 어디 말도 안 되는 번역기를 써가지고 가격 정책을? 내가 가격이 어딨어? 너무 예뻐요. 감사합니다. 너무 예뻐요. 감사합니다. 영상이 나와요? <gasps> 음. English for me? No, I cannot English. 아, 마른 체질이었는데 중간에 살쪘던, 중간에 살쪘던 저, 저를 아시는 분이라면 아실 테지만 저 중간에 살쪘, 살쪘던 적이 있었잖아요. 그때는 제가 <laughs> 처음으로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너무 저를 망가뜨리고 싶어가지고 막 먹었어요. 근데 원래 사실 살이 많이 찌는 체질은 아닌데 너무 많이 먹으면